지난 시간에 마지막에서 모든 화폐는 결국 종이 쪼가리가 될 수밖에 없다고 말했었지?
응, 그랬지. 그래서 그 이유가 뭔데?
먼저 복습을 잘 해왔는지부터 확인해보고. 화폐는 뭐라 그랬지?
한마디로 말하면 교환권? 아, 금이랑 바꿀 수 있는 교환권.
그래, 맞아. 옛날에 사람들은 금을 많이 들고 다니기에는 무겁기도 하고 또 도둑 맞을 수도 있으니까 이제 많은 사람들이 안전하게 보관해 줄 수 있는 사람을 찾았었어. 그럼 그 많은 금을 보관해 주는 사람은 당연히 공짜로 보관해 줄 리는 없겠지.
보관료라도 받아야지.
맞아. 그래서 처음엔 보관료를 받고 언제든지 금을 찾아갈 수 있는 이런 보관증을 써서 줬어. 근데 이때부터 좀 신기한 일이 벌어지는데, 이 보관증만 갖고 가면 언제든지 금이랑 다시 교환해 주니까 사람들은 이 금으로 물건을 사고 파는 게 아니라 이 보관증으로 거래를 하기 시작했어.
화폐가 된 거네.
그렇지. 근데 이 보관해주는 사람은 금고에 계속 금이 남아있는데 사람들이 금을 찾으러 오지 않으니까 이 금을 누군가에게 빌려주고 이자를 받을 수도 있었겠지. 그러면 보관해준 걸로 보관료를 받고 대출해서 빌려준 걸로 이자를 받아서 아주 짭짤하게 돈을 벌 수 있었을 거야.
오, 그러네.
그래서 이제 어차피 금 대신 보관증으로 거래를 하니까 돈을 대출해줄 때도 굳이 금으로 주는 게 아니라 보관증만 써서 주면 돼서 그렇게 있지도 않은 금이 점점 늘어나기 시작했어.
그러면 시중에 돈이 너무 많아졌겠다.
응, 그걸 눈치챈 부자들이 내 금을 내놓으라고 협박을 하게 되자 이 보관해주는 사람이 이 부자들한테 제안을 하게 돼. 내가 일단 너희들한테 받던 보관료를 무료로 해줄게. 그리고 너네 금으로 대출해주고 받는 이자에서 일정 부분을 너희들에게 나눠줄게 라고.
오, 그것도 되게 괜찮은 제안인데? 어차피 그 금을 다시 집에 들고 가봤자 보관하기도 불편하고 다른 사람한테 맡겨도 어차피 또 보관료를 내야 될 텐데, 이렇게 합의를 보면 보관료가 세이브되는 것과 동시에 가만히 앉아있어도 돈을 버니까 너무 개꿀 아니야?
그렇지.
근데 있잖아, 이거 들어보니까 뭔가 은행이랑 비슷하다. 나도 중학교 사회 시간에 안 졸고 잘 들었거든. 우리가 은행에 예금하면 그 돈을 다른 사람들한테 빌려주고 그렇게 받은 이자로 우리에게 보상 차원으로 이제 예금 뭐 이자를 준다고 그렇게 들은 것 같은데.
오, 정확해. 맞아. 그렇게 금융자본주의가 만들어지게 된 거야.
근데 이게 화폐가 종이 쪼가리가 되는 거랑 무슨 상관이야?
자, 여기서부터 이제 문제가 발생하게 돼. 우리 아까 대출을 해준다고 했잖아. 대출을 해주면 이자를 받겠지? 이 이자라는 시스템이 결국 이 화폐를 종이 쪼가리로 만들 수밖에 없는 핵심 원인이야.
응?
잘 봐. 쉽게 설명해 줄게. 우리가 만약 어떤 작은 마을에 있다고 가정하자. 이 마을에는 돈이 딱 100만 원이 있어. 너는 일단 돈이 하나도 없는데 물고기를 잘 잡는 기술이 있다고 생각해봐. 그러면 너는 조그만 배랑 낚싯대 정도만 있으면 물고기를 많이 잡아서 돈을 많이 벌 수 있겠지?
그렇겠지?
그러면 넌 지금 돈이 없으면 어디로 가야 돼?
엄마?
야 임마, 돈을 빌리려면 은행으로 가야 될 거 아니야.
아,
여하튼 너가 은행으로 가서 100만 원이라는 돈을 빌렸어. 그러면 당연히 이자를 내야겠지. 그 이자를 한 3%라고 치고 1년 뒤에 103만 원으로 갚는다고 치자. 그러면 너가 정말 열심히 물고기를 잡아서 이 동네에 있는 모든 사람들의 돈을 싹쓸이 했다고 가정하면 넌 최대로 얼마를 벌 수 있어?
100만 원?
그렇지. 너가 근데 갚아야 할 돈이 얼마라고?
103만 원.
그러면 얼마가 모자라?
3만 원.
그게 뭔데?
이자?
맞아. 그러면 너는 이 동네에 있는 모든 돈을 싹쓸이 했는데도 불구하고 돈을 못 갚게 돼. 그러면 너는 파산을 하던지, 파산하기 싫으면 이자만큼 돈을 빌려서 그걸로 갚아야 되겠지.
그렇네. 근데 나 잘 이해가 안 돼. 이자가 문제였던 거잖아. 그러면 이자가 없으면 화폐가 종이 쪼가리가 될 일이 없는 거 아니야?
이게 화폐가 결국 종이 쪼가리가 될 수밖에 없는 이유 중 가장 핵심 이유일 뿐이지 사실 몇 가지 이유가 더 있긴 하지만 먼저 너가 궁금해하는 부분부터 설명해주면, 아까도 말했잖아. 화폐는 결국 금과 같은 돈으로 바꿀 수 있는 교환권일 뿐인데 화폐가 만들어지려면 누군가는 결국 그 돈을 보관하는 사람이 있을 거야. 맞지?
응.
그러면 그 사람은 자선사업가냐고. 보관하는데 땅도 필요할 거고 계속 지켜야 하니까 인력도 필요할 거고 그럴 거 아니야. 그러면 어차피 화폐는 만들어질 때부터 비용이 발생하기 때문에 보관료를 받아서 해결하던지 아니면 대출을 해주고 이자를 받아서 비용을 해결해야만 하는 거지.
아, 화폐라는 게 애초에 만들어질 때부터 비용이 발생할 수밖에 없다는 걸 알았어. 근데 이게 종이 쪼가리가 되는 거랑 무슨 상관인지 아직도 그게 이해가 안 된다니까.
자, 아까 그 작은 마을의 예시가 사실은 한 나라라고 이해하는 게 맞아. 즉 화폐라는 건 대출을 통해서 만들어지게 되거든. 정부가 돈이 필요하면 중앙은행이라는 곳에서 돈을 빌려. 예컨대 처음에 나라가 만들어지고 돈이 아무것도 없을 때 돈을 100억을 빌려서 국민들에게 일을 시키고 월급으로 나눠주면 우리나라에는 지금 얼마의 돈이 있는 거지?
100억.
근데 정부는 돈을 빌렸으니까 중앙은행한테 뭘 줘야 돼?
이자.
정부가 온 국민이 갖고 있는 그 모든 돈을 다시 다 뺏으면 얼마야?
100억?
그러면 중앙은행한테 원금은 갚을 수 있어도 이자는 못 갚겠네?
응.
그럼 파산해야 할까?
아, 그러면 그 이자만큼 또 빌려야 한다고?
그렇지. 그러면 이자만큼 빌렸으면 이자의 이자만큼을 또 못 갚게 되니까 돈을 더 빌려야겠지?
그러면 돈이 계속 늘어나겠네?
그렇지. 정확히는 화폐가 계속 늘어나게 되겠지. 그러면 금은 그대로인데 화폐가 계속 늘어나면 이 화폐의 가치는 어떻게 될까?
가치가 떨어졌지.
새우깡은 그대로인데 화폐의 가치가 떨어지면 화폐의 관점에서는 새우깡이 비싸진 것처럼 보이겠지?
아, 와, 대박. 생각해보면 옛날부터 지금까지 물가가 계속 올랐는데 이렇게 배우고 보니까 물가가 오른 게 아니라 화폐가 계속 늘어나서 이 화폐 가치가 떨어진 거구나.
올, 정확히 잘 이해했네. 그러면 진짜로 화폐가 계속 늘어났는지 한번 확인해보자. 먼저 한국의 돈이 어떻게 늘어났는지를 보면 여기서 보라색 선인 이 M2가 시중에 풀린 돈이라고 생각하면 돼. 어때? 계속 늘어났지? 이게 한국만 그런 게 아니라 화폐가 있는 자본주의는 모두 이렇게 화폐가 늘어날 수밖에 없어.
이건 미국, 이건 중국, 이건 일본. 어때? 다 화폐가 계속 늘어나지?
진짜네? 와, 그러니 전세계 어디든 다 물가가 오르기만 했던 거구나. 근데 나 궁금한 게 있어. 아까 이자가 발생했기 때문에 이 이자에 이자를 빌려야 하고 그 이자에 이자를 또 빌려야 하니까 돈이 계속 늘어난다고 했잖아. 근데 100만 원의 이자를 10%라고 쳐도 10만 원을 빌리면 그 이자는 10,000원이고 이 10,000원을 갚으려고 10,000원을 또 빌리면 10,000원의 이자는 1,000원이니까 화폐가 늘어나는 게 점점 적어질 것 같은데 왜 저렇게 계속 미친듯이 늘어나?
정말 좋은 질문이야. 돈이 왜 이렇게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날 수밖에 없는지 그것도 이유가 있어. 그건
다음 이 시간에.